안녕하세요, J`s 닌텐도입니다. 박스 또 날려버리네. 이거 하고 싶긴 한데 우리에겐 이걸 필요해. 수왕궁 파워문. 이게 필요해. 그래가지고 미안. 나는 좀 더 모으고 올게. 좀 더 모아야 되거든. 그리고 아참, 회복하고 오자. 여기 회복하고 오자. 그냥 어디로 워프할 거냐면 여기로 와. 오디세이호. 엄청 간편해. 슈. 자. 됐다. <laughs> 하지 마. 그런 거. 산철기. 산철기. 돌멩이를 걷어차가지고 빠샤. 아, 돌멩이를 걷어차가지고 혹시 이걸 해야 되나? 뭐 이따가 해보자. 빠샤, 빠샤. 넌 이제 마인이야, 마인. 그럼 회복하면 되지? 여기로 와. 안 돼! 쟤를 두고 가면 안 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었지. 걱정 마, 여기 오면 그냥 아예 끝이야. <laughs> 아, 민서야, 그렇게 있지 말라. 아니면 저쪽으로 가. 다시 가자, 다시. 힌트 3개 출동. 얼마나 채워야 되는 거야? 이게 끝단계가 아니잖아. 여긴 너무 어려워. 돌멩이 킬 해볼 거야. 돌멩이 킬. 그냥 여기 먼저 하지. 여기 먼저 할 걸 그랬어. 짜짜. 짜짜. 오케이, 한 방에 성공. Nice. 로드 kill. Hey, 킬러가 왔어요. 킬러. 로보트니.
기다려. Kicking ball. Yeah. I'm a kicking roller. Kicking roller. 여기는 이따가 들어가고 다시 여기 있었나? 오. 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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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었는데. 이게 아닌데 조이콘을 흔드는 건 잠깐만. 그냥 떼는 거였는데. 하늘을 보자. 저기에 링이 있었네. 여기에. 다 먹었나?
하늘을 보자.
좋아. Oh yeah. 드디어 성공했어요. 오, 72개 모으는 거. 오케이. 아, 보물이 있으면 혹시 진동이 느껴지나? 아닌가? 돌멩이 킬이 이거라는 건가 보다. 돌멩이 킬! 돌멩이, 이 거대한 돌멩이를 말하는 거였어. 아닌가? 87개. 100개 모아야 돼, 100개. 88. 뒤져봐, 진짜. 동전 많이 내려나게. 동전 내놔. 동전까지 아니, 파운 내놔. 전에 줬던 파운만. 그러면 거기 멈추구나. 거기서 멈추는구나. 여기.
주시겠노라. 빨리 주시겠노라. 빨리 주시겠노라. 야, 어자. 마법사 토끼님이셔. 빨리 주시라니까. 드디어 주셨군요. 이제 가자. 난 이걸 어디다가 둘지 알지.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두두두.
<laughs> 야, 엄청 단단해.
왜 뒤로
아니, 왜 돌멩이 있지 않는데?
하지 마라.
앞으로 얼마나 필요한 거야? 앞으로 14개나 필요한데. 에? 아니, 내가 이미 아, Fireball, fireball. 그렇지, fireball. 내가 fireball 기억 못해. 내가 왜 들어가? 그러니까 <laughs> Fireball? Fireball인가? 어쨌든 13개 남았다. 자, 그 가게에서 또 사야지. 동전 또 줘, 동전. 내가 그 돈으로 내가 또 사야 된단 말이야, 그거. 아, 들어가길 잘했다. 오디세이 후에 얘 잡으려고 내가 했어. 고맙, 고맙. 오케이, 100개. 100개, 100개, 100개. 100개. 오케이. 예! 스팀 가든에서 쇼핑! 12개로 만들자, 이제. 코인 좀 더 모으고 가고. 간 김에, 예이.
두두 엄마.
코인 한 개 일단 모았다. 나 많이 막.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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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마법의 토끼. 너 거기 있었구나. 내가 또 잡아야 해. 왜냐면 나 죽었을 때 코인 없으면 그냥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빨리 이쪽으로 와. 야, 잡았다. 동전 내놔. 오케이, 6개 정도면 충분하지. 넌 필요 없는 돌이야. 이제 저기로 가야 되겠다. 날 할 일은 끝났어, 이제. 진짜 저쪽으로 가야 할 의지를 갖고 가야 돼. 됐다. 도전! 도전! 지금까지 코인으로 살아왔지만 이제 못 살 수도 있어. 에이, 에이, 벌써? 벌써 두 개가 다 와가지고 죽었어. 잭시야, 네가 했으면 좋겠구나. 잭시야, 동물에도 끄떡없는 잭시. 잭시를 타고 다니긴 했었는데. 자, 꺼이, 꺼이, 꺼이.
엄마가 2시간 됐대.
뭐?
2시간 됐대.
진짜?
어.
네. 에? 저 45분에 시작했잖아요. 40분. 아니, 이게 어떻게 돼? 나 이제 알아. 난 이제 모든 걸 안다. 삐뽀삐. 난 이제 모든 걸 안다고. 하하하. 45분 했지 않아요? 아직 안 끝났어. 에? 야, 잠깐. 방금 뭐였지? 기본 액션 다시. 액션 가이드. 잠, 내가 방금 한 게 뭐였더라? 방금 엄청나게 멋지게 돌렸는데? 아, 오케이.
<laughs> 남절인 낙원의 수호자. 숲에 들어. 아니, 끝나지 않았어. 따뜻한 공기와 더운 식물이 보살피고 자동형 로봇들이 여행객들을 반긴다. 가인이라고 보면 돼.
엄마 끝나지 않았잖아.
엄마 45분부터 했어요. 3시 45분. 아니, 3시가 아니라 9시 45분. 아직 안 끝났다. 목숨 아직 널널하게 있네, 그래도.
엄마가 2시간이에요.
뭐? 뭐라고?
엄마 근데 아까 2시간이라고 했잖아.
아, 근데 2시간이 아직도 안 됐어. 45분부터 시작했거든. 맞잖아.
엄마가
응. 엄마는 거의 이거 내가 게임 못하게 거짓말하는 것 같아, 이제. 아, 오케이. 여기로 올라왔다. 가자. 여기로 왔다. 여기로 왔습니다. 이제 이것만 끝내면. 으짜, 오케이. 끝내. 오케이, 됐어. 예헤이! 얻었다! You got a moon! 공중정원으로 가는 길. 히히히. 예. 짠짠. 공중정원의 꽃도둑 잡으러 가야죠.
어떠?
휴. 꽃도둑 잡으러 가자. 이 위를 걸을 수 있어. 있게 되었어. 있겠어. 진짜네. 시간 제한은 없겠지. 어이? 이건 또 뭐지? 에? 이쪽은 어디 가는 건데? 어디 가는 거지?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그럼 그쪽으로 가도록 하마. 그럼 나중에 안녕.